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동아윤 교과서 육 과 본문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육 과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다룬 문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명사적 용법의 to 부정사, 그리고 두 번째는 접속사 that입니다. 자, 두 가지 다 나올 때마다 이렇게 굵은 표시로 해놨고요. 노란색으로. 그리고 오른쪽에도 꼼꼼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목을 먼저 보시면 Join the Zero Waste Challenge라고 되어 있습니다. Zero Waste Challenge에 참여하세요 라고 하네요. 자, zero waste는 뭡니까? 이제 쓰레기를 배출을 하지 않는 형태의 어떤 소비를 이야기를 하겠죠. 다음, every day, 매일, we produce, 우리는 만들어냅니다. 자, produce는 만들어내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실제로 뭔가를 제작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어, 쓰레기를 만들어낸다 이런 뜻입니다. 만들어내다. 우리는 뭘 만들어요? Lots of waste. 많은 쓰레기를 만듭니다. 자, waste는 쓰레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갈색으로 표시해 놓은 lots of라고 하는 이 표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ts of는 기본적으로 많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많은이라는 뜻을 가진 다른 표현은 a lot of, 그리고 plenty of, 그리고 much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 쓰인다라는 점인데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lots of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음, 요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lots of와 a lot of와 plenty of 요 세 녀석은요, 여기에서도 보입니다. 음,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waste 앞에서는 much로 바꿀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leftover 앞에서는 many로 바꿔야 합니다. 자, 이게 차이가 무엇이냐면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와 함께 쓰고요. much는 방금 본 것처럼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 씁니다. 그런데 초록색으로 동그라미 친 lots of와 a lot of와 a lot of와 plenty of 요 세 녀석은 음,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를 가리지 않고 다 쓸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가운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많은이라는 뜻을 가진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수량 형용사입니다. 자, 많은 뭐가 있냐면 lots of, 그리고 a lot of, 그리고 plenty of. 자, 요 세 녀석은요. 아이고, 어떻게 됐어? 어, 요 세 녀석은요. 셀 수 있는 그리고 없는 명사 둘 다와 함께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many라고 하는 친구와 much라고 하는 친구는 각각 쓸 수 있는 말이 달라요. many는요, 셀 수 있는 명사를 쓰고요. 셀 수 있을 때 많다라는 거면 당연히 복수로 써야겠죠.
그리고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셀 수 없기 때문에 복수 형태는 존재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lots of, a lot of, plenty of는 명사가 뭐든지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와 함께 쓰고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we produce, 우리는 만들어냅니다. Lots of waste, 많은 쓰레기를. And 그리고 the earth, 지구입니다. 지구는 is getting, 지수가 아니라 지구인데요. 어, 지우개. 지구는 is getting. 자, get이라고 하는 동사가요. 얻다, 뭔가를 가지다 이런 뜻 말고 뭐뭐 해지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Getting sicker and sicker. 자, 비교급 and 비교급이라고 합니다. 점점 더 뭐뭐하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점점 더 뭐뭐한. 자, sick은 뭐예요? 아픈이죠. 그래서 점점 더 아파 getting, 지고 있다. 다음, Do you want to save the earth? 너는 지구를 지키기를 원하니? 자, 우리 핵심 문법 중에 하나가 명사로 사용이 되는 to부정사입니다. 지금 일단 보시면 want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라고 돼 있어요. 그 말인즉슨 want라고 하는 요 동사 다음에 동사를 한 번 더 쓰고 싶으면은 to를 붙여서 쓰기로 우리는 약속을 했다는 뜻이고요. 자, 오른쪽에 설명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입니다. 자, to부정사는 to라는 단어에다가 동사의 원형을 붙여서 쓰는 형태입니다. 문장에서 동사를 변형을 한 것이기 때문에 동사를 제외한 명사, 형용사, 부사 요 세 가지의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명사적 용법을 우리가 배우고 있으니까 명사적 용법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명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기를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주어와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이거 이해되시나요? 구조를 잘 파악해야 돼요. 자, to부정사는요, 세 가지로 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명사, 두 번째는 형용사, 세 번째는 부사. 그런데 명사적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또 세 가지로 나뉘는 거죠. 주어, 목적어, 그리고 보어, 주목보라고 하죠. 음. 아직 그 품사와 그 품사가 할 수 있는 기능을 헷갈려 하는 친구들 많은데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사라고 하는 것이 어보다는 큰 개념이에요. 아시겠죠? 음. 자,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는 명사적 용법을 보고 있고요. 하는 것이라는 해석을 가지고요. 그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주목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목적어 역할하는 것을 지금 보고 있어요. 목적어 역할의 to부정사는 하는 것을, 하기, 를, 을르를 붙여가지고 해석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석을 하고요. 반드시 일반 동사의 뒤에 위치를 합니다.
그 다음 함께 쓰이는 동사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목적어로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동사가 있을 때 그 다음에 동사를 또 쓰고 싶을 때는 반드시 to부정사의 형태로 써주어야만 하는 그 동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것이 있느냐? 본문에 나와 있는 want, 원하다, wish, 바라다, hope, 희망하다. 전부 다 원하고 바라는 거죠. 한꺼번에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choose, 고르다, 선택하다. decide와 choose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plan, 계획하다, expect, 기대하다, 예상하다. 이런 친구들은 to부정사와 함께 씁니다. 음, 그래서 want to 동사 원형, wish to 동사 원형, hope to, decide to, choose to, plan to, expect to. 요 녀석들은 to부정사와 함께 쓴다라는 뜻이에요. 자, 밑에 예문 보고 해석 한 번씩 해볼게요. I want. 자, want는 뭐랑 쓴다 했죠? to랑 쓴다 했어요. 답은 to see. I want to see. 나는 보기를 원한다. 근데 우리 좀 해석이 좀 이상하잖아요. 보기를 원한다. 우리 평소에 이런 말 안 쓰죠. 아, 나는 밥 먹기를 원해. 이렇게 안 하죠. 뭐 뭐 하고 싶다라고 하죠. 그래서 want to는 하고 싶다라고 해석해 주셔도 됩니다. I want to see. 나는 보고 싶다. The sunrise tomorrow. 내일 이게 뭐야? 해돋이죠. 일출. 일출을 보고 싶다 내일. 다음, she didn't expect. expect도 뭐 쓴다 했어요? To 쓴다 했습니다. To go. 가는 것을 기대 또는 예상하지 않았다. Abroad. 해외로 라는 뜻입니다. 해외로 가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다음, they decided. 자, decide도 뭐 쓴다 그랬어요? to 부정사 쓴다 했죠. 결정하다, 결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뭐 하기로 결심했다? Take part in the task. 그 업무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 Take part in이라고 하면 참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다음, want가 또 나왔죠. Do you want to save the earth? 지구를 지키고 싶습니까? 지구를 보존하고 싶습니까? 음? 보존하는 것을 원합니까? 라는 뜻이겠죠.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do you want to save the earth? 여기 무조건 to 부정사를 써줘야 한다는 거 무조건 기억해 주세요. Then, 자, then은 그렇다면, 그러면이라는 뜻입니다. 지구를 구하고 싶다면 join, 참여하세요. 참가하세요. 가입하세요. 여기선 참여가 되겠죠? challenge니까. Zero Waste Challenge. 쓰레기 제로 challenge에 참여하세요. And 그리고 share your stories. 너의 이야기를 공유해 보세요. 자, challenge 일 번입니다. Reduce food waste. 자, food waste는 뭐겠어요? 음식 쓰레기. 이걸 뭐라 그래요? 그렇죠. 음식물 쓰레기라고 하죠. Reduce는 뭘까? 줄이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라.
줄이다. 명령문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라. 자, 올리비아, 올리비아의 이야기입니다. My birthday was last Saturday. 내 생일은 지난주 토요일이었다. 자, last는 지난이고요. Saturday는 토요일이겠죠? 지난주 토요일이었어요. And 그리고 my family and I, 내 가족과 나는 ate out. 자, eat out이 밖에서 먹다, 즉 외식하다인데 과거형이죠. 지난주 토요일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과거형을 쓴 겁니다. 저번 과 아닌가요? 저번 과 맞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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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다시 and my family and I, 그리고 내 가족과 나는 ate out, 외식을 했습니다. 다음 there 플러스 비동사 기억하시죠? 음, there 플러스 비동사 하면 뭐뭐가 있다. were이면은 있었다가 되겠습니다. were를 썼다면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이 나와야 한다는 거 기억하시죠? Lots of leftovers. Lots of에 대한 설명은 방금 했었고요. Leftover, 남은 음식이라는 거고요. 셀 수 있는 명사로 취급이 됩니다. 남은 음식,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But, 그러나 we brought them home. 우리는 그것들, 그것들이 뭔데요? Leftovers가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동사 bring, 가져가다 의 과거형입니다. 가져가다의 과, 과거형. 가져갔다. 어디로? Home, 집으로. The next day, 그 다음 날 I made a nice lunch out of them. 자, 일단 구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Make A out of B 라고 하는 구문이 있어요. B를 재료로 해서 A로, A를 만들다. 자, B가 them이죠. 그것들. 그것들이 뭔데요? 남은 음식을 가지고 뭘 만들었다? A nice lunch. 맛있는 점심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에프와이아이. 자, 에프와이아이는 for your information. 너의 정보를 위해서라는 뜻이고, 뜻이고요. 참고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you can find great cooking ideas for leftovers on the internet. 너는 can find 뭐 할 수 있어요? 찾을 수 있어요. 무엇을? Great cooking ideas. 훌륭한 요리 아이디어를. 자, for는 여기서 뭐뭐에 대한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Leftovers. 남은 음식에 대한. 어디에서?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남은 음식에 대한 훌륭한 cooking ideas를 얻을 수가 있다. 찾을 수가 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두 번째, reuse. 재사용하라. Use가 사용하다죠. Re가 붙으면은 다시, 다시를 한자로 하면 재입니다. 그래서 재사용하다, 다시 쓰다 라는 뜻입니다. 자, 도밍고라고 하는 친구의 두 번째 챌린지입니다. My dog, 내가 기르는 강아지가 tore my bag, 내 가방을 찢어버렸어요. 자, tore이라고 하는 요 단어요.
요 동사입니다. 찢다. Tear, tore, torn. 삼 단 변화예요. Tear, tore, torn. 자, 여러분들 눈물이라고 하는 명사 아시죠? 음, 요것도 철자가 똑같아요. 하지만 눈물은 tear 이라고 하고요. 찢다는 tore 이라고 합니다. 철자가 똑같지만 발음이 달라요. 자, 내 개가 내 가방을 찢어버렸어요. I wanted to buy a new one. 그래서 새 것을 사고 싶었어요. 자, 여기서 to 부정사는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설명 생략할게요. want 다음에 to를 써야 되죠. 그 다음 a new one, 뭐 하고 싶었다? 새 것을 사고 싶었다. 자, 여기서 것이라는 뜻으로 부정대명사 one을 사용을 했으나 이때 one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A new bag, 가방이 되겠죠. 왜? 가방을 물어 뜯었다며. 그러면은 찢어서 못, 찢어져서 못 쓰니까 새로운 가방을 사고 싶었다. 가 말에 맞겠죠. But, 그러나 I thought again. 자, 나는 think의 과거형입니다. 생각하다의 과거형이겠죠. 생각했다. Again, 뭐야? 다시란 뜻입니다. 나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다. I learned that. 나는 that을 배웠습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우리 핵심 문법 접속사 that이 나왔습니다. 자, 알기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I learned, 배웠다. 내가 배웠대요. 뭘 배웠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음악을 배웠다면 I learned music이 되겠죠. 그치? 근데 내가 배운 내용이 주어와 동사를 포함해야 할 때는 우리는 문법적으로 접속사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learned, 배웠다. 이런 식으로 나와 주게끔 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접속사 that입니다. 자, 오른쪽에 설명하고 다시 돌아와서 확인할게요. 자, 그 중에서도 접속사가 명사의 역할을 한다면 명사절 접속사라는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자, 설명 볼게요. 접속사 that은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앞에서 명사 역할하는 거 to부정사 봤었죠. 주, 목, 보. 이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명사를 목적으로 쓰지 않고 접속사 that을 목적으로 쓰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그래요. 주어 동사까지 포함을 할 만큼 할 말이 많을 때 that을 쓰는 거죠. 접속사 that이 주어와 동사를 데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석을 할 때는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 주어가 동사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 문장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명사로 단순 명사를 목적으로 쓴 거. 두 번째는 to부정사를 명사로 쓴 거. 세 번째는 that절을 명사로 쓴 겁니다. 자, 길이부터 어때요? 한참 다르죠? 자, 제가 말하는 길이는요, 실제로 절대적인 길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어의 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자, 보겠습니다. 나는 I learned, I learn English. 나는 배운다, 영어를.
그지? 목적어 한 자리죠. 그냥 English 영어라는 한 자리예요. At school, 학교에서. 난 학교에서 영어를 배운다. 명사를 배운다. 단순히 뭐뭐를 배우다. 맞죠? 자, 두 번째 to부정사를 쓰는 경우 보겠습니다. I learned. 나는 배웠다. To play. 드럼 치는 방법을. 치다라는 동사가 들어갔죠. 치다라는 동사가 들어갔습니다. 동작이 들어갔을 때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씁니다. 음, 여기서는 learn이라는 동사만 해당하는 이야기예요. 나는 드럼 치는 법을 배웠다. 자, 그 다음 본문에 나온 겁니다. I learned. 나는 배웠어요. 자, 이번에는 배운 내용이 많아요. 주어 동사를 포함을 해서 길어요. I learned that reusing is important for zero waste living. 재사용이 zero waste 생활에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다. 엄청 길지. 어, 엄청 긴 것을 배웠다. 그래서 이때 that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 아래쪽에 이거 먼저 볼게요. 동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동사 뒤에 그 목적어로서 that이 들어가 있을 때는 이 친구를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은 생략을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가운데 거 각각 전부 다 똑같은 동사 learn의 목적어 자리에 쓰였지만 어떤 것, 즉 명사냐 to부정사냐 that이냐 어떤 것을 목적으로 쓰는지에 따라서 문장의 구성이 바뀌게 됩니다. 자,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번에 I learned that을 보면 바로 요거 생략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I learned, 나는 배웠습니다. That, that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That 이하. 어, 이거 정말 많이 할 건데 이 that의 아래쪽 이하 어, 요 부분을 전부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at 이하를 배웠다 이렇게 하죠. Reusing, 재사용하는 것은, 자, 동명사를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그래서 단수로 취급한다는 거 아시죠? 바로 is가 왔어요. 재사용하는 것은 important, 중요합니다. For 어디 어디에 중요합니다. Zero waste living, zero waste 생활, zero waste 삶에 중요하다라는 것을 나는 배웠습니다. So 그래서 I decided to fix. 나는 뭐 하기로 결정했다? Fix. 자, fix는 고치다, 수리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그것이 뭔데요? My bag이겠죠. 내 가방을 고쳐서 reuse it. 그것을 재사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결심을 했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 and와 reuse 사이에는 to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왜? to부정사 to fix와 to reuse가 병렬되어 있는데 to부정사는 A and B 이런 식으로 병렬이 될 때 두 번째 나오는 to부정사에는 to를 굳이 안 써주고 동사 원형만 남겨둬도 상관없어요. 자, 다음 I'm not very good at sewing. 나는 바느질을 그다지 잘하지 못합니다. 자, be good at ing, 뭐뭐를 잘한다라는 뜻입니다. I'm not very, 나는 그다지란 뜻이겠죠? 그 그다지 잘하지 못합니다. 무엇을? Sewing, 바느질을.
바느질을 잘 못합니다. And 그리고 I don't think that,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 역시 이번에도 동사의 목적어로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하고요. 내가 생각하지 않은 내용의 주어와 동사를 포함을 해야 하기 때문에 that을 목적으로 쓰는 거예요. 나는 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The bag, 가방이 looks perfect. 뭐해 보이지 않는다? 완벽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완벽해 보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 배웠던 감각동사도 여기 나왔습니다. look이라고 하는 감각동사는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죠. 그래서 뭐뭐 해 보이다, 완벽해 보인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I guess it's alright. 근데 내 생각에는 음, 괜찮은 것 같다. I guess. 자, guess는 추측하다인데 그냥 생각하다 정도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that을 항상 지금까지는 밝혀서 썼었죠. 음, 근데 여기는 이번에는 생략을 해놨습니다. 자, 똑같이 얘도 명사절 접속사고요. 음, 지금 요 페이지에는 하나, 둘, 이렇게 생략된 것까지 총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어디에 that이 위치를 하는지 요것도 알아주면은 도움이 되겠죠. 자, 나는 뭐라고 생각한다? It's alright. 괜찮은 것 같다. 완벽해 보이지는 않지만 바느질이 서툴러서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자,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입니다. Challenge three. Say no to single-use plastic. 자, say no, 아니라고 말해라. 즉, 거절하다 라는 뜻입니다. 거절하세요. To, 어디에? Single use, 일회용의 plastic, 플라스틱에. 엠아이입니다. I often, 나는 종종. 자, often은 빈도부사 앞에서, 아, 빈도부사고요. 일반 동사 앞에 사용이 됩니다. 일반 동사의 앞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use라고 하는 일반 동사 앞에 썼죠. 나는 종종 use, 사용합니다. Food delivery service, services. 나는 음식 배달 서비스를 이용을 합니다. But 그러나 today 오늘은 I didn't, 나는 그러지 않았다. 자, 그러지 않았다는 게 뭔 말입니까? 내가 평소에는 food delivery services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그러지 않았다. 오늘은 음식 배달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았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didn't 다음에 생략이 된 말은 I didn't use food delivery services. 요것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이거 직접 한 번씩 써보셔야 돼요. Instead, 그 대신에. 자, 무슨 대신에? Food delivery 서비스를 이용하는 대신에 I walked to my favorite restaurant. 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레스토랑에 walked to까지 걸어갔다. 자, walk는 걷다죠. 어, to를 붙이면은 어디 어디까지 걸어가다, 어디 어디에 걸어가다가 되겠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식당에 걸어갔습니다. With 뭐뭐를 가지고. 뭘 가지고? A reusable container. 자, reuse가 뭐였죠? 재사용. able이 붙으면 뭐뭐 할 수 있는, 가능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사용 가능한 이 되겠죠? Container, 용기입니다. 뭔가를 담아 먹는 그릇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And 그리고 picked up, pick up을 했습니다. 찾아왔습니다. The food, 무엇을? 음식을.
자, 여러분들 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서 picked up the food라고 돼 있죠. 음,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Picked the food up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음 that 나왔죠? I heard that. 나는 뭐뭐 라고 들었다. 뭐라고 들었어요? Plastic never goes away completely. 플라스틱이 never 결코 절대 goes away. 자, go away라고 하면은 없어지다, 사라지다라는 뜻입니다. 플라스틱은 never 결코 사라지지 않는데요. 어떻게? Completely 완전히는 없어지지 않는다. 라고 이 에마는 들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I didn't use any single-use plastic today. 나는 오늘 하나의 어떤 일회용 플라스틱도 사용하지 않았다. 음. 어떤 뭐뭐도, 부정문에서 어떤 뭐뭐도라고 사용을 합니다. 앞에 not이 있기 때문에 부정문의 조건을 만족을 했죠. 어, single use plastic, 일회용 플라스틱을 오늘 어떤 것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I felt good. 나는 기분이 좋았다. 느낌이 좋았다. 라는 뜻입니다. 감각동사를 또 사용을 했고요. 이번에는 보어로 good이라는 형용사를 사용을 했어요. 자, 어려운 거 설명 빨리 하고 나니까 뒤에는 좀 편하죠. 벌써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여러분. 이십오 분 안에 끝내드릴게요. 자, 네 번째입니다. Recycle. 자, 이번에는 재사용 아니에요. 이거 헷갈릴 수 있는데 recycle은 사이클을 한번 돌리는 그런 거예요. 재활용입니다. 재활용. 재사용 아니고요. 재활용하다. Recycle. 자, 민수의 이야기입니다. Yesterday, 어제 I took some plastic and glass bottles to a recycling machine near my house. 나는, 자, 구조를 먼저 보셔야 돼요. Took to 표시하시고 take A to B 라고 하는 구문입니다. A를 B에 데려가다. 지금 요만큼이 A고요. 요 뒤에 있는 것이 B가 되겠죠. A, some 몇 몇의 플라스틱과 병, 아, 유리병들을, glass 유리겠죠. 플라스틱 병과 유리병들을 to 어디에 가져갔다? A recycling machine. 재활용 기계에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있는? Near my house. 내 집 주변에 있는. 다음 I put them into the machine one by one. 자, put A into B라는 구문도 나왔어요. A를 B에 넣다. 자, put them. 나는 그것들을. 그것들이 뭔데요? 바로 위에 있는 plastic and glass bottles입니다. 플라스틱과 유리병들을 into 어디에다가 집어넣었다? The machine. 그 재활용 기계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자, 어떻게? All together. 한 번에가 아니라 one by one. 하나씩입니다. 자, 여러분. 음, 요거 내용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요. 절대로 쓰면 안 되는 거. 하나씩이 아니라 한 번에. All together. 같이 쓰면 안 되는 거 보고 있습니다. All together이랑 at once. 한 번에. 음, 뭐 all 같은 거 넣어도 괜찮아요. All at once. 한 번에. 한 번에 다 집어넣은 게 아니에요. 하나씩 하나씩 집어서 넣은 겁니다. 그죠? 이거 기억해 주세요. 하나씩 하나씩이에요.
자, 그리고 and I got some points. 그리고 나는 몇몇 포인트를 받았습니다. In return. 자, in return은 보상으로 라는 뜻이에요. 어, 이 빈병을 재활용 기계에 넣은 것의 보상으로 몇몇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What can I do? What? 무엇을 can I do? 내가 할 수 있을까? With 뭐 뭐를 가지고 those points. 그 포인트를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Well, 글쎄, I can use them. 나는 그것들, 즉 포인트들을 사용할 수 있어. Like money. 자, like는 뭐뭐처럼이고요. 뭐처럼? Money. 돈처럼 사용할 수 있어. Don't you think? 너 생각하지 않아? Don't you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지 않니? 라는 질문입니다. 뭐뭐 하지 않니? Think가 뭐예요? 생각하지 않니? That's good. 자, 주어 동사 나왔죠? 어, 여기서는 that이 생략돼 있어요. 자, 여러분, 요런 경우에서는 우리는 that을 생략을 하는 게 더 낫겠죠. 왜? that절에 있는 주어도 똑같은 that일 때 어, 서로 품질은 아, 뭐 특성은 다릅니다. 자, 여기에 있는 that은 접속사 that이고요. 여기에 있는 that은 지시대명사 that입니다. 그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cool, 멋지다고 생각하지 않니? 라는 질문인데 that을 살려버리면 이렇게 돼요. Don't you think that that's cool? 뭐 안 될 건 없지만 that이 두 번 중복이 되죠. 그럴 때는 생략할 수 있는 거는 생략을 해주는 게 최고가 되겠죠. 그래서 Don't you think that's cool? 그거 멋지지 않니? 라는 질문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십오 분 안에 끝난다고 했는데 이십오 분이 조금 넘었군요. 자, 여러분, 이거 한 번 듣는다고 다 이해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하는 것대로 그대로 설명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고 공부하고 학습해 주시고 암기해 주시면은 시험은 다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우리는 칠 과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